모두를 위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합니다. 독립운동하면 3대가 망하고 친일하면 3대가 흥한다는 말은 이제 영원히 사라져야 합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독립운동가들. 그런데 왜 그들의 후손들은 아직도 고통받고 있을까요?
저는 독립운동가 임노준과 임영주 선생의 증손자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 희망을 가지고 모든 자료를 수집해서 독립유공자 신청을 했습니다.
2년간의 준비 끝에 제출한 신청 서류들. 임노준 선생은 고종 황제 때 관직을 스스로 그만두고 고종 황제의 밀명으로 임병찬 장군이 주도한 독립이군부, 호남 옥과군, 지금의 곡성군 책임자로 활동했습니다. 임노준 선생과 임영주 선생은 두문동 72인의 후손으로 자신의 전 재산을 독립자금으로 내놓았던 진정한 애국자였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보상을 받지 않으셨나요? 묘지는 지금 보존하고 계시는지요?
두 달 후 결과는 자료 미비로 반려. 서류를 보충해서 다시 신청했지만 또 자료 미비로 반려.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 뭐가 문제냐고. 100년이 넘은 시대의 자료를 우리 일반인이 어떻게 찾느냐고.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일제강점기 학식 있는 유생들과 사업가들의 정보와 자금이 없었다면, 민중을 깨우치지 않았다면 독립운동이 과연 가능했을까요?
임노준 할아버지가 자기 전답을 팔아서 독립자금을 댔던 매매문서로 추정되는 자료도 있습니다. 이런 희생도 인정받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2년 동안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노력했지만 결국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독립운동하면 3대가 고생한다는 말이 아직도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분들의 후손들이 아직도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의 광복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국가와 공동체를 위한 희생이 합당한 보상으로 돌아오는 나라, 모두를 위한 헌신이 그 어떤 것보다 영예로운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